네, 안녕하세요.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 과장입니다. 자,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분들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자, 재고 할인 또 들어가겠습니다. 재고 할인 차량이고요. 자, 영상 리뷰에 앞서 가격부터 말씀드려야죠. 전국 최저가입니다. 삼백구십구만 원. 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전에 저희가 오백오십만 원에 한번 영상이 나갔었어요. 나갔다가 문의가 좀 오긴 했는데 판매가 안 됐죠. 안 돼서 이렇게 또 재고 할인을 찍고 있는데 참 아쉬운 차량입니다. 정말 아쉬운 차량이고요. 자, 이 차량의 프로필은요, 연식 좋습니다. 이천십사 년식이에요. 이천십사 년식 차량이고 푸조사에서 출시한 삼공팔 에스더블유 왜건 차량이죠. 이제 뒤에가 이제 한 폭 더 늘어난 차량이죠. 그냥 삼공팔이 아니고 에스더블유, 이게 좀 길어진 차량. 예, 그 차량이고요. 키로수는 십칠만 정도 주행에, 주행된 차량입니다. 자, 이거는 뭐 광택은 저희가 뭐 그 당시에 했었기 때문에 광택은 안 했고, 지금 약간의 세차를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출고할 때 세차를 당연히 한번 해드릴 건데 조금 비 맞아갖고, 요 며칠 동안 비 왔잖아요. 비가 좀 맞아갖고 약간 조금 이렇게 먼지는 좀 태워져 있습니다. 그거 감안하시고 보시고요. 광택은 다 내놓은 거예요. 실내 클리닝하고. 자, 전면부 깨끗해요. 예, 그 당, 그때 그 상태 그대로니까 그 영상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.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깨끗합니다. 예, 전반적으로 전면부 보시면은 깨끗해요. 그리고 이렇게 백화현상 없는 라이트 보고 계시고 엘이디 안개등 이렇게 들어가져 있죠. 지금 외판도 지금 먼지 타고 그 빗물 맞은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. 휀다나 뭐 도어, 뒷도어, 뒤 휀다까지 쭉 보시면은 깨끗합니다. 요거, 이런 거 물때는 저희가 당연히 나갈 때 다시 한번 밀어 드릴 거고요. 뭐 타이어는 괜찮습니다. 한 칠, 팔십 퍼센트, 예, 칠, 팔십 퍼센트, 칠, 팔십 퍼센트 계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휠은 알루미늄 휠 십육 인치가 들어가져 있네요. 자, 쭉 보세요. 한번 위에 필러랑, 아, 요 roof rack도 있어요. roof rack도 있고, 예, 깨끗합니다. 휠, 휠 상태도 컨디션 너무 좋고요. 제가 이렇게 조금 건성건성 하는 게 아니라 전에 이제 그 제가 디테일하게 나간 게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세요. 그 지금 영상 있으니까 오백오십에 나간 게. 그 뒤에 테일 램프도 깨진 것도 없고 깨끗합니다. 뒤에 테일 램프 깨끗하고요. 그리고 요게 지금 삼공팔이 있어요. 삼공팔이 있는데 삼공팔이 요만큼밖에 안 나와요. 요쪽, 요, 여기 정도밖에. 근데 이제 왜건이죠. 이제 우리, 우리나라 이제 아이포티나 아이서티 뭐 이런 차들 있잖아요. 그 왜건으로 빠진 차. 그것처럼 이만큼이 트렁크 공간이 적재함이 늘어난 거예요. 그래서 적재함이 굉장히 넓어요. 자, 요게 지금 바, 바가 있는데 이거 바 치우면은 요게 시트가 지금 다 이 열 공간이 다 넘어갑니다. 에스유브이처럼. 그러니까 소형 에스유브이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다 넘어가니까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. 원래 삼공팔보다 한 이만큼이 지금 더 나온 거죠. 적재함이. 굉장히 수납함이 너무 좋아요. 너무 크고.
그 후방 센서, 뭐 후방 카메라, 센서 다 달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왜 저 조수석 쪽 보고 계시는데 저 물때 낀 거 빼고는 이제 전반적으로 다 깨끗해요. 뭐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. 쭉 보시면은 깨끗해요. 그리고 이렇게 커튼도 이렇게 수동이긴 한데 이런 커튼도 들어가져 있고요. 이 열 공간 보셔도 시트가 사용감이 없습니다. 시트도 너무 깨끗해요. 시트도 너무 깨끗하고 저렇게 이제 빠지는 거예요. 이게 차가 이게 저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다 내려가요. 다 내려가니까 이제 수납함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또 이 차가 또 장점이 이렇게 이 푸조에 보시면요, 그러니까 푸조사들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는 아닌데 문루프라고 그러죠. 이렇게 개방감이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운전하실 때 개방감 좋게 이런 식으로 있고, 또 이게 그 요새 덥잖아요. 그렇다고 이게 열고 다니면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가림막, 이제 햇빛 가리개라고 그러죠. 햇빛 가리개도 이렇게 통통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작동 잘 하고 있고요. 자, 이씨엠 룸미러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, 블랙박스도, 이거 블랙박스 그 당시에 저희가 저기 새 걸로, 이거 비닐로도 안 뜯어졌어요. 비닐로도 안 뜯었고 새 걸로 제가 장착을 한 거예요. 이거 요거는 예, 요거 장점이에요. 그리고 뒤에 이제 후방 카메라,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져 있고요. 그리고 오토 라이트 뭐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, 그 크루즈 기능까지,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져 있고, 에코 모드 들어가져 있고요. 그 계기판은 지금, 아니 키로수는 십칠만 오천 킬로 탔어요. 지금 현재 십칠만 오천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. 그리고 저 에어, 이제 여름철이니까 에어컨도 확인해 봐야죠. 요거 디젤 차량입니다. 이제 푸조는 다 디젤이에요. 아, 그리고 이게 연비가 뭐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. 이게 푸조 연비가요, 거의 뭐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와요. 굉장히 잘 나와요. 이 거의 연비를 타는 차니까. 그리고 에어컨은 이제 가스 충전해 놓은 거니까 그냥 요걸 열으면 그냥 쓰시면 됩니다. 짱짱하게 잘 나오고, 뭐 에바클리너, 현금 필터 다 교체를 해 놓은 거니까 그 냄새 전혀 없습니다. 곰팡이 냄새 전혀 안 나고요. 깨끗한, 어, 쾌적한 냄새 나, 나오고 있고요. 잘 나옵니다, 에어컨. 뭐 그리고 이제 오토, 오토 공조기, 풀 오토 공조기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. 요, 요거는 제가 좀 떼놨어요. 이거 뭐냐면은 이제 그 하이패스죠. 하이패스인데 요거는 제가 장착을 해 놓을게요. 저기다가 붙여 놓을게요. 요건 떼놨, 떼놓은 거고, 이렇게 이제 안에 뭐 책자, 책자 이런 것도 또 들어가져 있고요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요 내비게이션도 들어가져 있습니다. 내비게이션도 들어가져 있고, 뭐 필요한 거는 다 들어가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뭐 아틀란 쓰리디로 들어가져 있어요. 좋은 걸로. 진입앱 아니고 싸구려 내비 아니고 아틀란으로 좋은 걸로 들어가져 있고요. 뭐 대시보드라든지 이런 센터페시아 보셔도 뭐 스티커, 아니 뭐 버튼 까짐 이런 현상도 전혀 없고요. 굉장히 깨끗해요. 깨끗해요. 뭐 저희가 뭐 타고 다닌 것도 아니고 그냥 한 달 전쯤에 이게 선전했다가 아직 주인을 못 만난 차량이니까 그냥 그 상태 그대로 보관해 와 있던 거고, 외관 상태만 조금 아까 얘기했다시피 조금 물때 끼고 약간 그거 있는데, 그거는 제 나갈 때 완벽하게 저희가 정리를 해드릴게요. 깨끗하게. 자, 가성비로는 일 등입니다. 너무 깨끗합니다, 차. 자, 이렇게 한번 쭉 훑어서 보셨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이거 재고 할인, 재고 할인하는 차량이에요. 그 전 영상 아직 그대로 살아있어요. 오백오십에 나가는 전 영상 살아있으니까 그거 꼼꼼하게 그때 설명드렸으니까 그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뭐 키로수 똑같습니다. 예, 뭐 움직인 거 없습니다. 저희 전시관에서 왔다 갔다만 움직였지 움직인 거 전혀 없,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자, 삼백구십구만 원이에요. 올 바캉스 계절 아직 남아있죠. 자, 이 차 타고 연비 좋잖아요. <laughs> 우선 연비 이, 리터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오는데 이런 차량이 어디 있습니까? 삼백만 원대, 삼백만 원대인데 이 차량 타고 전국 방방곡곡 돌아다니셔도 연비로만 하셔도 기름값으로만 이거 차량값 다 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위에 상단에 대표번호 뜨죠? 거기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